성경에 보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특별한 목적을 가지시고 정말 초월적인 어떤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부를, 축복을 주시는 사건이 나와요. 그러니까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냥 정말 축복을 그냥 쏟아 부어 막 붓는 거예요. 이런 걸 우리가 부의 이동이다 이렇게 해요. 막을 수 없는 정말 엄청난 축복을 하나님이 그냥 부어 주시는 거예요. 그런 축복을 받으면 우리 영이 알아요. 이거는 내 힘으로 능으로 뭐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막 그냥 쏟아붓는 축복이라는 것을 알지요. 창세기 이십육 장에 보면 이삭이 그랄 지역에서 농사를 지어요. 근데 그의 농사를 지었는데 백 배 수확이 백 배 복을 받았다 이래요. 여러분, 아무리 흉년 저기 풍년이 돼도 뭐 한 두 배 내지 세 배 그렇게 수확을 걷는 게 자연이 이치입니다. 아무리 풍년이 돼도. 근데 백 배 수확을 걷어, 백 배. 이런 건 하나님께서 그냥 초자연적으로 역사를 하셔갖고 복을 주시는 거예요. 이런 축복, 부의 이동이 성경에는 여러 군데 있어요. 오늘 그 부의 이동에 엄청난 축복을 받은 사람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야곱입니다. 야곱. 야곱이 이런 복을 이제 받았어요. 자, 야곱이 어떻게 해서 이런 놀라운 축복을 받았는가? 예? 왜 하나님은 야곱에게 이런 기적을 베풀어 주었는가? 우리 한번 상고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또 우리 자녀들의 삶 가운데도 이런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한번 이십오 절 한번 읽어봐요. 이십육 절. 자, 시작. 라헬이 요셉을 낳을 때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고향으로 땅으로 가게 하시되 내가 외삼촌에게서 일하고 얻은 처자를 내게 주시어 나로 가게 하소서. 내가 외삼촌에게 한 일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그랬어요. 자, 라헬이 요셉을 낳을 때 이제 가겠다는 거예요. 고향으로 나 이제 돌아가겠다라는 거예요. 라헬이 요셉이 낳을 때는 아, 야곱이 삼촌 라반의 집에 온 지가 십사 년째 된 때입니다.
그러니까 십사 년 동안 야곱이 삼촌을 섬겼어요. 칠 년은 라헬 때문에 열심히 약간 사랑에 빠져서 했는데 칠 년 후에 또 삼촌이 사기쳐갖고 레아 준 다음에 라헬을 해서 또 칠 년 해라 그래서 그냥 칠 년을 또 그래갖고 한 십사 년을 이제 그렇게 섬길 때 이제 삼촌 나 고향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다른 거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았어요. 뭐만 요구했어요? 그냥 처자들만 데려가겠습니다. 십사 년 뭐 삭도 요구하지 않고, 야, 대단한 결단을 지금 야곱이 한 거예요. 이제 삼촌 나 고향으로 집으로 가겠습니다. 처자들 데리고 가겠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삼촌이 그냥 보내겠어요? 예, 안 된다. 그래서 이제 막는 거예요. 자, 우리 이십칠 절을 한번 읽어봐요. 시작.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 주실 줄을 내가 깨달았노니 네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그대로 있으라. 또 이르되 네 품삯을 정하라. 내가 그것을 주리라. 그랬어요. 야, 내가 너를 보니까 네가 복덩어리더라. 복덩어리. 너 때문에 내가 얼마나 많은 축복을 받았는지, 네가 온 이후로 십사 년 동안 내가 어마어마한 복을 받았다. 안 된다. 그대로 있어라. 내가 지금부터 다시 품삯을 정하면 주겠다. 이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떠난다 그러니까 이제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야곱이 예, 복덩어리였습니다. 예, 어느 정도 복덩어리냐? 삼십 절을 보면, 자, 삼십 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오기 전에는 외삼촌의 소유가 적더니 번성하여 떼를 이루었으니 내 발이 이르는 곳마다 여호와께서 외삼촌에게 복을 주셨나이다. 그러나 나는 언제나 내 집을 세우리까. 자, 내가 오기 전에는 외삼촌이 소유가 적었어. 그런데 내가 온 이후로 번성하고 이렇게 축복을 받았단 말이죠. 거기 보면 내 발이 이르는 곳마다, 예, 내 발이 이르는 곳마다, 내 발이 이르는 곳마다 하나님이 야곱을 통해서 복을 주신 거예요. 예. 이게 복의 근원 복덩어리입니다. 야, 이런 복덩어리가 굴러 들어오면, 예, 하늘문이 열려 하나님의 복이 임합니다. 할렐루야. 이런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요셉도 복의 근원 복덩어리요. 요셉이 가는 곳마다 그냥 보디발의 집을 받고, 요셉이 감옥에 가면 감옥 사람이 복을 받고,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면 애굽이 복을 받고, 예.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창세기 이십팔 장에 보면 네가 가는 곳마다 너를 통하여 내가 복을 줄 것이고 너를 저주하면 내가 저주할 것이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우리 모두가 다 복덩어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교회에도 지역에도 목장에도 여러분의 가정에도 직장에도 이런 복덩어리가 들어오면요, 막 살리고 회복하고 치유하고 막 웃음꽃이 넘치고 막 회복의 역사가 막 일어납니다. 예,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내가 들어가면 싸우고 비판하고 정죄하고 맨날 내가 들어가면 공동체가 다 죽어버려. 여러분, 그게 저주요. 예. 이렇게 야곱처럼 요셉처럼 가는 곳마다 막 살려, 칭찬하고 격려하고 살리고 번성하고 침체된 공동체가 다 회복되고, 예, 이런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예, 야, 당신이 우리 교회의 복덩어리요, 우리 지역의 목장의 복덩어리요, 우리 가정의 복덩어리요. 할렐루야. 이런 칭찬을 받으며 사시길 바랍니다. 그러니 이 복덩어리가 간다 그러니까 이게 외삼촌이 얼마나 머리가 잘 돌아요? 막아야지 막아야지, 이게 떠나면 안 되지, 그지? 그래갖고 내가 삭을 주겠다. 에, 그랬더니 이제 에, 야곱이 십사 년 동안 속았단 말이죠. 그러니까 삼촌 말 안 믿어. 에, 얼마나 거짓말을 잘 쳤는지 그래서 안 믿어. 그래서 야곱이 그렇다면 삼촌 제가 제안을 딱 하는 거예요. 이제 예, 정말 그렇다면 삼촌 저에게 이런 삭을 주십시오 하고 제안을 하는데 삼십일 절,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삼십일 절 시작. 라반이 이르되 내가 무엇으로 네게 주리야? 야곱이 이르되 외삼촌께서 내게 아무것도 주지 않아도 나를 위하여 이 일을 행하시면 내가 다시 외삼촌의 양떼를 먹이고 지키겠다이다. 삼십이 절도 시작. 오늘 내가 외삼촌의 양떼를 두루 다니며 그 양 중에 아롱진 것, 점 있는 것과 검은 것을 가려내면 또 염소 중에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을 가려내리니 이 같은 것이 내 품삯이 되리이다. 그래서 자, 뭐라 그랬냐? 나는 아무것도 안 줘도 된다. 삼촌이 이 일 하나만 허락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안을 한 게 뭐냐면 이제 아롱진 것, 점 있는 것, 검 있는 것을 다 가려낸 다음에 앞으로 이제 알록달록 아무튼 유색한 유색 양이 나오면 그건 저에게 주시고, 삼촌은 흰 거 다 얼마든지 자기가 삼촌 다 가지십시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야, 그 얘기를 딱 듣는 순간에 삼촌이 머리가 탁 들어. 너무 좋은 거야, 이 제안이. 유전의 법칙에 의해서 여러분, 흰 거는 흰 놈만 낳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좋다, 그렇게 하자. 막 선심쓰는 척하면서 좋다 그러는 거예요. 자, 그 다음부터 이제 라반이 어떻게 하느냐 행동이. 자, 삼십오 절 봐요. 자, 삼십오 절 자 읽겠습니다. 삼십육 절 시작. 그날에 그가 숫염소 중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암염소 중 흰 바탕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양 중에 검은 것들을 가려 자기 아들들 손에 맡기고 자기와 야곱의 사이를 사흘길이 뜨게 하였고 야곱은 라반의 남은 양떼를 치니라. 그날에 그날에 바로 그날에 삼촌이요. 그러니까 알록달록한 양들은 다 골라내는 거야. 그래갖고 아들들에게 딱 맡겨. 그리고 이제 흰 양과 알록달록한 유색 양들과 딱 거리를 삼 일 길을 걸을 만큼 딱 띄워. 그래갖고 얼룩진 거 검둥이들은 다 삼촌의 그 아들들이 치게 하고 야곱은 흰 양만 치게 하는 거 이렇게. 왜 그래요? 예. 뭐 교미가 일어나야지, 얼룩진 것과 흰 게 교미가 일어나야지 얼룩진 것들이 나오지요, 그죠? 아주 원천 봉쇄를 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 흰 것끼리 아무리 교배를 해도요 흰둥이만 나오는 거예요. 야, 이게 라반이에요, 라반. 이게 라반입니다, 여러분. 야, 우리들의 모습을 보는 것 같죠? 라반이요, 참, 말은 그럴듯하게, 약속은 그럴듯하게 하고 뒤돌아서면 언제나 자기 유익을 따라 행동하는 사람, 자기 욕심을 따라 행동하는 사람. 여기서는 이렇게 말하고 저쪽에 가서는 이렇게 말하고 언제나 자기 의가 자기가 잣대야. 자기 유익을 따라 욕심을 따라 말하는 이중적인 대표적인 사람이요, 라반. 예. 또 이 수를, 고단수의 수를 놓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요, 이거 다 알았어요. 하나님은 예, 라반의 수를 다 아셨어요. 참. 그래서 이제 야곱이 희한한 행동을 합니다. 이제 다 알고 있었어요. 아, 삼촌이 구단이라는 거를. 뭐 그런 딱 제안을 하고 나면 다 분리시키는 거예요. 예, 유전의 법칙에 의해서 여러분, 흰둥이는 흰둥이와 교배하면 다 흰둥이 나오는 거예요. 섞여야 뭐 이렇게 유색 양들이 나올 텐데 아주 원천 봉쇄를 딱 갈라버리니까 빼도 박도 못한 거예요, 이제. 근데 이제 야곱이 어떻게 행동하느냐. 자, 삼십칠 절을 한번 읽어봐요. 자, 이렇게 시작. 야곱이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의 푸른 가지를 가져다가 그것들의 껍질을 벗겨 흰 무늬를 내고 그 껍질 가지를 양떼가 와서 먹는 개철의 물구에 세워 양떼를 향하여 하매 그때가 물을 먹으러 올 때 새끼를 빼니. 자, 우리 삼십구 절도 시작.
가지 앞에서 새끼를 뱀으로 얼룩얼룩한 것과 점이 있고 아롱진 것을 낳은지라. 그래서 야곱이 버드나무, 살구나무, 신풍나무를 꺾어다가 껍질을 막 벗기니까 흰 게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양들이 물을 먹으러 왔을 때 물 먹고 난 다음에 교미를 하는 거야. 그때 그 나뭇가지를 앞에다 이렇게 두면은 그걸 보고 새끼를 낳으면 다 알록달록 검둥이 뭐 하여간 유색 양들이 막 쏟아 나오는 거야, 이게. 예, 야, 그러니까 이제 야곱이 딱 우물가에 지키고 있다가 사십일 절에 오면 튼튼한 양이 오면요 빨리 가지를 갖다 갖다 하는 거야. 그래서 그 가지 보고 교미하다가 튼튼한 양들은 다 알록달록 검둥이만 낳고, 또 이제 비실비실한 양이 오면은 치워버려. 그러면 그 양은 또 흰둥이를 낳는 거야. 그 삼촌 거. 그러니까 야곱의 양들은 그냥 튼튼한 양들이 막 태어나는 거야. 자, 사십삼 절. 자, 사십삼 절 읽어봐요. 시작. 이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 할렐루야. 막 매우 번창하여 막 그냥 양떼가 막, 막 늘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예. 어떻게 해서 이런 기적이 일어났을까요? 이, 이 사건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예, 뭐 여러 가지 예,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요, 야곱이 양을 오래 쳐갖고 가만히 보니까 교미를 할 때 양들이 풀을 먹을 때 하는 것이 아니라 물을 마시고 나면 교미를 하는구나, 이걸 발견해갖고 그래서 이제 샘물가에서 에, 교미할 때 이제, 그리고 에, 과학적으로 그 교미할 때 뭐 이렇게 시신경 이런 걸 자극하면 뭐 하여간 체험 효과가 있어갖고 이렇게 날 수도 있다, 뭐 이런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그 양계장 같은 데서 불 피워놓으면요, 알을 막 쑥쑥 잘라요. 그리고 우리가 이 태아 교육도 시키잖아요, 그죠? 다 그런 뭐 원리를 가지고 하는 거예요. 뭐 그렇게 해서 했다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바라봄의 법칙을 가지고 막 야곱이 막 그걸 바라보면서 막 기도를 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셨다, 뭐 이렇게 해석하는 분도 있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어떻게 해서 이렇게 기적이, 이거는 유전의 법칙을 초월하는 거예요, 이건요. 예.
자, 여기에 대한 답을 얻으려면 삼십일 장을 봐야 돼요. 자, 삼십일 장, 자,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자, 삼십, 삼십일 장 십일 절을, 자, 십일 절, 십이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자, 다 찾아보세요. 삼십일 장 십일 절, 십이 절 시작. 꿈에 하나님의 사자가 내게 말씀하시기를 야곱아 하기로 내가 대답하기를 여기 있나이다 하매 이르시되 네 눈을 들어보라. 양떼를 탄 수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니라. 라반이 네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았노라. 예, 즉 이 얘기는요, 야곱이 자기 부인들과 하는 얘기예요. 예, 그러니까 이 사건이 있기 전에 하나님이 꿈에 계시를 하신 거예요. 꿈에 나타나셔서 야곱아, 네가 십사 년 동안 삼촌에게 그 품삯도 못하고 고생한 거 내가 다 안다, 다 봤다. 내가 그것을 이제 보상해 줄 것이다. 그러면서 이 환상을 보여준 거예요. 이 환상을. 예. 그러니까 아니 그 거기 보면은 그 양떼를 탄 수양이 탔다는 게 이렇게 교미하는 거예요. 다 알록진 거 막, 막 나오는 거예요. 검둥이 얼룩 점배기들이 막 나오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축복을 하신다고 방법까지 다 가르쳐 주신 거예요. 야곱이 이것을 믿었어요. 믿고 순종했어요. 하나님이라면 뭐 못할 것이 뭐가 있겠어요, 그죠? 예, 그러면 왜 이런 축복을 하나님이 주셨을까? 자, 십삼 절, 십삼 절 한번 읽겠습니다. 십삼 절 시작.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 이게 이유예요. 야곱이 이십팔 장에 보면 창세기 베델에서 서원을 하잖아요. 하나님, 내가 평생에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면 하나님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또 제가 이 기름 부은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고 내게 주신 모든 재산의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이런 서원을 합니다. 서원을. 하나님께서 그 서원을 기억하고 십사 년째가 됐을 때 야곱아 이제 돌아가라. 네가 서원한 대로 돌아가라 그랬대. 그때 야곱이 순종한 거예요. 서원을 지킨 거예요. 하나님과 약속한 것을요.
그래서 하나님 복을 주셨어요. 할렐루야. 근데 여러분, 야곱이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서원을 지키기가 쉬운 게 아니었어요. 왜냐하면요, 야곱이 지금 돌아가는데 무일품이에요. 십사 년 동안 빈털터리야. 지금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 달랑 처자식들만 남았어요. 그리고 지금 야곱이 집을 떠날 때요, 리브가 엄마가 그랬어요. 내가 꼭 너를 부를 때 와라 그랬어요. 엄마가 부른 게 아니에요. 지금 에서가요, 지금 복수심을 가지고 돌아오면 이놈 죽인다고 살기가 등등한 이런 상황이에요. 야곱이 지금 집으로 돌아가는 건요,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안에 내 인생이 있음을 야곱이 믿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과 약속한 서원을 지켰어요. 지킬 수 없는 상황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고 신실함으로 하나님과 지킨 약속 서원을 지켰어요. 하나님의 그 믿음을 보시고 그 순종을 보시고 그동안 십사 년 동안 잃어버렸던 품삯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막 그냥 부를 그냥 쏟아부어서 그냥, 할렐루야. 하나님은 언제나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순종하는 그 순종의 그릇만큼, 믿음만큼 하나님 부를 축복을 주신 줄 믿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야곱이 돌아가는 것은, 서원을 지키는 것은요, 죽으면 죽으리라고 각오를 하고 지킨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 약속한 것들, 하나님과의 서원들, 여러분 하나님 다 달아보십니다. 테스트를 다 하세요. 네가 얼마나 나의 절대 주권을 믿고 있는지, 신뢰하는지 다 테스트한 다음에 여러분 통과하고 나면 하나님이 여러분 막 그냥 복을 주십니다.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의 역사예요. 하나님이 야곱을 다 다뤄보셨어요. 근데 야곱이 결단해요. 돌아가겠습니다. 그때 그것을 보시고 그냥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상상 못하는, 어떻게 흰 것과 흰 것이 교배를 하면 여러분 얼룩무늬 양들이 나올 수 있겠어요? 사람은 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얼마나 많은 부를 얻었는지요. 여러분, 야곱이요 형 에서에게 선물을 줄 때 창세기 삼십이 장에 나와요. 그거를 누가 계산해 봤더니요, 수십억의 선물을 형에게 줬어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부를 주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야곱이 서원할 때 베델에서 서원한다고 하나님 약속이 약속할 때 다 이런 축복을 예비하시고 감동을 주셔서 서원을 시킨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네가 순종할 때, 지킬 때 그 믿음을 보시고 축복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예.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손 안에 우리의 생사복이 다 있습니다. 그 절대 주권을 믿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시고 하나님 앞에 약속한 서원들을 지키십시오. 그럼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런 부의 이동의 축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이런 복을 누리면서 이런 은혜를 누리면서 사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사는 거예요. 예. 믿음의 그릇을, 순종의 그릇을 넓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 감